그럼 이 위 이슈 살펴볼게요. 예, 십육 년의 기다림. 정말 영화 같은 일 아닌가요?
음.
그죠? 뭐 정책이 바뀔 걸 막 예상을 한 것도 아닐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?
네, 혹시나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. 어차피 첫 아이를 출산을 하고 남은 배아가 있으니까요. 그걸 보관하기로 한 거죠.
음,
그렇군요. 아, 근데 십육 년 동안 배아를 보관하는 것도 참 이게 쉬운 일은 아닐 텐데 말이죠.
그럼요. 음, 음, 음.
이게 놀랍습니다.
음.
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.
그쵸. 음.
그렇습니다. 한 달에 백이십 위안 정도, 한화로 환전하면은 이만 원 정도를 됩니다. 근데 기간이 너무 길어서 그 기간만 생각해도 꽤 큰 금액이에요.
이만 원. 네. 네.
그럼요. 한 달에 이만 원이고 십육 년 동안 한 거니까.
예, 일 년에 이십사만 원이고요.
음.
십육을 곱해보면 답이 나오겠죠?
네.
네.
<laughs> 뭐, 아, 할 거면 정확하게 해주셔야지.
자. 아, 이제 문과생이어가지고.
<laughs> 아, 저도.
네.
자, 근데 이제 배아라는 말이 나왔잖아요.
음.
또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네. 어, 어렵죠. 배아란 정자와 난자가 합쳐진 상태예요. 그러니까 완전한 개체가 되기 전 약 팔 주 정도의 수정란인 거죠.
네.
음.
어, 구성애 선생님이 갑자기 생각나는데. 아, 근데 제 기억에 이제 중국에서 두 자녀 정책이 시행된 게 이천십오 년부터인가 그렇죠?
네, 이천십오 년 한 자녀 정책 폐기가 결정되고 공식적으로 시행된 건 이천십육 년 일월이에요.
음, 음.
아, 하긴 저희 작년 말쯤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. 차이나우에서도.
네.
뭐 실제로 좀 어떤가요? 인구 좀 많이 늘었죠?
네, 그렇습니다. 작년에 첫 시행을 해도 천팔백만 명 정도 태어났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음.
네, 게다가 이 정책이 시행되고 러시처럼 사십 세가 넘은 여성들이 체외 수정으로 아이를 원하는 경우가 늘었다고 합니다.
음.
음.
그렇군요. 어쨌거나 한 삼십 년간 지속됐던 한 자녀 정책을 이제 폐기하고, 예, 다시 뭐 이렇게 두 자녀 정책 또 이런 것들을 시행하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인구 감소 탓이 크겠죠.
음.
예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남자만 너무 많이 졌다고 합니다.
남자 너무 많아졌다고요?
<laughs> 너무 많아졌다고요?
남아
<laughs>
남자만요?
선호 사상이 또 있어요? 중국도?
중국에서도 아무래도 예.
음, 아무래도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사상이 좀 남아 있기는 해요.
어머, 어머. 어느 정도나요?
오.
남자가 더 많아졌어요?
삼십 년 후에는 미혼 남성만 삼천만 명이 넘을 거래요. <laughs> 또 많은 남성분들이 점점 결혼하기가 어려워질 거고요. 섬세한 여성들의 기술을 요하는 공장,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을 것 같아요.
어, 웬일이야.
아니, 뭐 걱정하는 거예요? 어떻게 되는 거예요, 지금?
네, 중국 진출을 빨리 하셔야 될 것
어,
예?
같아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
예.
중국이 나를 부르네.
아, 근데 삼십 년 후란 얘기 못 들었어요?
네.
김정은 씨?
예. 삼십 년 후에 미혼 남성이 삼천만 명이 될 거라고요.
어디 이렇게 제가 어디 들어가서 얼, 얼어 있다 나올까요?
예.
요즘엔 사람 이렇게 얼리는 삼십 년.
자, 본인은 당장 지금 결혼을 하셔야 되는, 본인도 또 얘기를 하셨으니까 어쨌든 결혼 생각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.
음. 챗. 네. 음.
알겠습니다. 어쨌든 어, 김정은 씨가 또 좋은 짝이 만나길 바라고, 예, 괜찮은 신부감입니다. 방송 보시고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런 리액션만 빼면요. 예. 자, 어.
네.